음. 자동차 충돌 방지 구조물 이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조물은 이렇게 이렇게 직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필렛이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필렛 없이 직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먼저 구조 해석을 하기 위해서 어, 모델링을 해야 되는 거죠. 모델링을 먼저 하려고 하기 위해서 아, 모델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갖고 와야 되겠네요. Static structure를 갖고 와서 여기다가 놓겠습니다. 네. 여기다 놔서 문제 이 점 삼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아, 여기다 놓을 걸 그랬네. 이 점 일, 이 점 이, 이 점 삼 이렇게 하면 좋았을 뻔했는데. 근데 얘는요, 이게 선택을 해도 얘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예, 움직여지지가 않아서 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하려고 그러면 얘를 지우셔야 돼요. 예, 이렇게 여기다 클릭하고 delete 하면 지워져요. 지우고 어, 없어졌죠? 그 다음에 static structure 가서 여기다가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이 점 삼 이렇게요. 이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아무 의미가 없고요. 이거를 삭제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겁니다. 자, geometry 들어가갖고 우클릭하고 그 Design Modeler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Design Modeler가 나왔으면 제일 먼저 할 것이 뭐냐면 어, 위, 위, 유닛, 유닛 들어가서 밀리미터로 바꾸시고, 그 다음에 디자인할 평면, 엑스와이 평면 여기서 하시는 건데, 우리 맨날 여기서 했잖아요. 여기서 했으니까 뭐 다른 데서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서 해볼게요. 여기서 해서 look at 이렇게 놓고 해볼게요. 뭐 변화 틀린 건 없습니다. 그래서 라인을 그리고요. 라인 여기 하나 이렇게 찍고요. 또 여기서부터 요만큼 찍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dimension에 와갖고 치수를 입력해야 되는데 horizontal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냐, 이렇게 하나 알고 놓고요. 버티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길이가 얼마냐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구조물의 높이는 칠백 밀리미터라고 했으니까 브이투가 칠백이겠네요. 브이투가 칠백 써주고요.
그랬더니 쟤만 갔나요? 조금만 가버렸네. 얘는 안 가고. 참. 그 다음에 얘는 얼마인가요? 얘는 폭이 이, 이천이네요. 십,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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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얘는 따라갔네. 예. 여기를 줌을 해볼게요. 여기. 예. 근데 이거는 높이가 안 높아졌죠. 그래서 여기도 다시 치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고 브이쓰리죠. 브이쓰리도 칠백으로 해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제 같이 높아졌죠. 히트를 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뭐가 이렇게 안 맞죠? 이게, 이게 너무 많이 줬, 동그라미 너무 많이 줬네요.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하면 이제 모델링이 그림에 있는 거랑 비슷해졌습니다. 이렇게 이제 스케치가 끝났고요. 모델로 들어와서 어, create con 스케치를 라인으로 모델링한다. 이건 거고요. 자, 이걸 텍, 스케치를 선택하고 얘를 apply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라인을 generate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 먼저 line body가 하나 생긴 거죠. 이거는 line body가 하나 생겼다. 그런데 cross section이 없다. Cross section을 만들어야 된다. Concept에서 cross section을 하고 이게 원형으로 되어 있나요? 그쵸? 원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되고 일단 기둥이 백오십인데 지름이 백오십이면 반지름은 얼마입니까? 알오에다가 해야 되겠죠? 어, 지름이 백오십 나누기 이를 하니까 얼마냐면 칠십오, 칠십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반지름은 칠십오에다가 십을 빼야죠. 두께가 십이니까. 그러면 육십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반지름 만들었습니다. Line body에 들어가서 no selected 된 거를 circular tube 원으로 해주고요. 그러면 다 끝났습니다. View에 가갖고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cross section solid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여기 보면 이거는 모델링 에러죠. 이렇게 원래는 이게 다 붙어 있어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석하는 데는 문제가 없고요. 자, 이거는 이렇게 닫아 놓도록 하고요. Geo 모델에 들어가서 모델을 더블 클릭을 해서 해석하는 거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은요, 예, mechanical 가져오는 건데요. 예. 나오는 속도가 있네요. 나왔나요? 아, 얘는 왜 여기 이렇게 숨어 있죠? 아, 안 뜨고. 아, 짜증나. 얘는 닫아버려요. 얘 나왔죠. 아, 그런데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거. View에 들어가갖고 cross section solid 이렇게 누워버렸네요. 예. 뭐 이렇게 누우면 세우면 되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우면 세워놓고 모델링하면 되는 건데 예, 방향에는 관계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세우는 것보다는 엑스와이 이렇게, 아, 이렇게 거꾸로 됐네. 예. 거꾸로 된 거는 볼 때는 이렇게 보여서 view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back으로 보면 이렇게 되고 이거 아니네요. View라는 거에서 back으로 이렇게 해서 left, bottom, 아, 이것도 안 좋고 left 이것도 안 좋고 view에 가서 뭘로 하면 아이고. 에이, 손으로 할래요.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mesh 뭐 여기는 지금 많이 했으니까 넘어가고요. 여기서부터 할게요. Insert에서 fixed support가 두 개예요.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하나 더 꺼내놨어요. Insert. 어, 질문이 이런 게 있어요. Fixed support 하나로 두 개 하면 안 됩니까? 뭐 두 개도 되는데 그러면 반력을 보기가 나빠요. 여기 fixed support 요거를요, rename을 해서 fixed support fixed 원이라고 할게요. Fixed 원. 그리고 요거를 rename해서 fixed 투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force를 줘야 되니까 force insert하고 force로 하나 갖고 와서 이렇게 놨습니다. Force 먼저 줄게요. 자, force는 이 선에다가 주는 거지. 가운데다가 줘야 되니까 선에다가 주- 선 찍는 거 요거 라인을 선택해갖고 이 선을 찍고요. 그 다음에 apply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하주 이거를 벡터를 component로 바꾸시고요. 하중을 주는데 어느 방향이냐? Y 방향으로 주셔야 되는데 Y 방향 이쪽에서 저쪽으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Y 방 여기 Y 방향이죠. 이게 Y 방향으로 주신 거죠. 얼마를 주기로 되어 있나? 이십 킬로그램네요. 이십 이십.
딱. 그러니까 미는 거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fixed support 잡고 여기가 fixed support 일이라고 할게요. 선이 찍히죠? Vertex를 찍어야 되니까 여기 점을 찍고 여기 선 다음에 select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fixed support 누르고요. 요거 누르고 여기도 vertex 여기를 찍고 no selection에서 apply를 해주면 vertex 원이 선택됩니다. 이걸 보시면 전체적으로 fix force가 나오고 fixed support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다 된 거죠. 그 다음에 솔루션에 가갖고 total deformation, insert deformation, total deformation, force, insert, probe에서 force reaction 하나, force reaction이 fixed냐 fixed냐 똑같죠? 이거 하나씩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요, rename을 for force reaction 일, 이라고 할게요. 왜냐하면 fixed support 일이랑 똑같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 요거를 copy, duplicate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해버리시면 이렇게 하면 일 다시 이로 되는데 이름을 바꿀게요. Rename 일 다시 이. 다양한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런데 boundary condition이 여기도 일, 여기도 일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안 좋겠죠? 한쪽은 이로 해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오른 클릭하고 insert에서 probe moment reaction 이거 하는 거고요. 그래서 moment reaction도 fixed 원을 하는 거 하나가고요. 또 duplicate 해서 어, 뭐 이번에는 fixed support 두 번째 거 하는 거죠. 네. 이거를 moment 이름을 일로 바꿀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름 바꾸는 거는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solve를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Mesh 자동적으로 자기가 알아서 나눠진 거고요. 자, 그래서 휘는 거 보면 이런 식으로 휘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네. 그래서 force reaction 이렇게 보고 여기도 force reaction 보면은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거의 동일해요. 좌우 대칭이니까 동일하겠죠. 예. 이거 그래서 두 번째 거를 캡처를 해 놓을게요. 아, 모델 변경한 다음에 확인해 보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캡처를 해 놓겠습니다. 음, 어, 캡처가 어, 아니, 캡처가 잘 안 되네요.
그리고 반력, 반력에 대한 거를 여기다가 캡처를 쫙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 문제 이 다시 삼의 충돌 문제는 저 요렇게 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